우리는 흔히 IQ가 높아야 성공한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EQ, 감성지능입니다. EQ가 높은 사람들은 감정을 잘 다스리고 인간관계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렇다면 EQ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어떻게 발전해왔고 어디에서 활용될까요? 오늘 영상에서 감성지능이라는 EQ의 모든 것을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성지능이란 무엇일까요? EQ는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조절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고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능력까지 포함합니다. 즉, 단순한 IQ라는 지능지수보다도 사회적 성공과 인간관계에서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능력입니다. EQ의 주요 요소는 다음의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기인식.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자기조절. 감정을 컨트롤하고 표현하는 능력입니다. 사회적 인식. 타인의 감정을 읽고 공감하는 능력입니다. 관계 관리. 원활한 대인 관계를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EQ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연구에 따르면 감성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직장에서 더 성공하고 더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며 심지어 행복감도 더 높다고 합니다. 감성지능은 어떻게 유명해졌을까요? EQ 개념의 등장. EQ라는 개념이 처음 등장한 것은 1990년 심리학자 피터 살로베이와 존 메이어에 의해 연구되면서였습니다. 하지만 EQ를 대중적으로 널리 알린 사람은 바로 다니엘 골먼입니다. 그는 1995년 Emotional Intelligence라는 책을 통해 EQ가 성공과 리더십에 미치는 영향을 강조하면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면 EQ 연구의 발전을 알아보겠습니다. EQ는 1990년대 이후 기업, 교육, 심리학 분야에서 EQ 연구가 활발해졌습니다. 그리고 2000년대 이후 리더십과 인공지능 개발에도 EQ 개념이 적용됩니다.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인간관계, 리더십, 심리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EQ가 핵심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감성지능은 어디에서 활용될까요? EQ가 중요한 분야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직장과 비즈니스 분야입니다. EQ가 높은 사람들은 팀워크가 뛰어나고 갈등 해결 능력이 좋아 직장에서 더 높은 성과를 냅니다. 리더들도 EQ가 높을수록 더 좋은 조직 문화를 만들고 팀원들과 원활한 소통을 할 수 있죠. 인간관계와 커뮤니케이션 분야에서도 활용됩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소통해야 합니다. EQ가 높은 사람들은 상대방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나 관계를 더욱 원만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과 심리학에도 EQ가 활용됩니다. EQ는 학생들의 정서적 안정과 학습 능력 향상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감정 조절을 잘하는 학생일수록 스트레스를 덜 받고 학업 성취도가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마지막으로 AI와 기술 개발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AI 인공지능 개발에서도 EQ 개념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정을 인식하고 반응하는 챗봇이나 AI 비서들이 등장하면서 인간과 더욱 자연스러운 소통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EQ를 높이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자기 감정을 기록합니다. 일기를 쓰거나 하루 동안 느낀 감정을 정리하는 습관을 가지면 자기 인식 능력이 향상됩니다. 두 번째로는 공감 연습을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다양한 감정을 경험하는 것이 EQ를 높이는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을 조절하는 법을 배웁니다. 화가 날 때 10초 동안 숨을 고르거나 명상과 같은 감정 조절 기법을 활용하면 EQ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성지능 EQ가 무엇인지, 어떻게 발전했으며 어디에서 활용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EQ가 높은 편인가요? 또는 EQ를 더 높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